자, 이제 돼지 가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대표로 어, 아빠 돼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돼지 몸을 만들 텐데요. 자, 흙을 내가 만들고 싶은 돼지 몸을 해당하는 흙을 떼어서 동그라미를 만들 거예요. 지난 시간에 저희 세모, 네모, 동그라미 다양한 도형 만드는 연습 많이 했어요. 자, 책상에 올려놓고 굴려서 만들어도 되고 손바닥에 올려서 굴려서 만든 다음 내가 원하는 형태대로 손으로 살짝 만져주세요. 꼭 동그란 몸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약간 네모내도 되고 상관없어요. 내가 하고 싶은 모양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몸은 완성이 되었고요. 자, 이번에는 돼지의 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흙을 조금 떼어낼 건데요. 자, 귀가 두 개 있었죠? 자, 손바닥에 올려놓고 하셔도 되세요. 동그라미를, 작은 동그라미를 하나, 또 두 개 만들었습니다. 자, 귀를 붙여줘 보겠습니다. 우리 흙을 붙일 때 무엇을 사용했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물을 사용할 건데요. 손에 물을 살짝만 묻히셔서 귀를 붙일 곳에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고 동그라미 작은 거 하나를 갖고 와서 비틀듯이 비틀비틀 하면서 붙여줍니다. 자, 또 돼지 귀 한쪽을 붙일 곳에 물을 문질문질 해주신 다음에 작은 동그라미 하나를 가져와서 살짝 비틀면서 붙여주세요. 자, 붙이고 나서는 형태를 조금 만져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는 돼지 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 만들었던 흙보다는 조금 더 많이 떼어서 이번에도 동그라미를 만들 거예요. 만든 다음 자, 납작하게 손으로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길쭉한 타원형의 동그라미를 만들 건데요. 자, 손으로 누를 때 이렇게 갈라집니다. 자, 요게 싫은 친구들은 손으로 문질러서 없애주시거나, 자, 스폰지로 살살살살 닦아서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형태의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시고, 자, 요걸 코가 될 텐데요. 코를 붙일 곳에, 자, 이번에도 물을 살짝 문질문질 묻혀주세요. 자, 그래서 코를 만들어 놓은 코를 갖고 와서 붙일 거예요. 자, 그런데 아직 돼지 코는 아니에요. 자, 무엇이 있어야지 돼지 코 같을까요? 네, 돼지 콧구멍 두 개를 뚫어줄 건데요. 자, 돼지 콧구멍은 이 붓으로 만들 거예요. 자, 붓에 이 붓 모가 있는 분 말고 뒷부분으로, 자, 돼지 코를 하나를 꾹 눌러서 만들어 주시고 반대편에도 꾹 눌러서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어때요? 돼지 콧구멍이 완성되었네요. 자, 이때 너무 세게 누르면 구멍이 너무 깊이 나면 안 좋겠죠? 자, 적당하게 눌러서 만들어 주시면, 자, 돼지 콧구멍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진짜 돼지 코 같죠? 자, 이번에는 돼지 다리를 네 개 만들어 줄 건데요. 이번에도 귀 만들었던 정도의 크기를 떼어서 한 개, 다리가 몇 개 있는지 여러분 아시죠? 네 개 있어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네 개 만들 거예요. 두 개, 세 개, 자, 네 개 만들었고, 자, 돼지를 바닥에다 붙여줄 건데요. 자, 돼지 바닥이 우리가 동그래서 좀 붙이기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다 놓고 콩콩콩 해서 좀 평평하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번에도 물을 살짝 돼지 다리 붙일 곳에 문질문질 해주세요. 동그라미 하나를 가져오셔서 살짝 눌러서 붙여주시고, 또 하나 가져오셔서 살짝 붙여주시고, 자, 이번에도 뒤쪽에 물칠을 해주시고 다리를 하나, 두 개. 자, 그러면 대리, 다리 네 개가 다 붙었죠? 자, 바닥에 놓고 콩콩콩콩 해서 돼지가 잘 서 있을 수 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자, 그런데 아직 눈이 없으니까 이상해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이 도구로 눈과 입을 표현해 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아빠 돼지는 웃는 눈이네요. 엄마 돼지는 눈을 뜨고 계세요. 자, 우리는 웃는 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구로 이렇게 웃는 눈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입도 즐겁게 웃고 있어요. 자, 이렇게 눈과 입까지 만들어 주었으면, 자, 이번에는 귀에 속귀를 표현해 주고 싶어요. 이렇게 속귀도 그려주시고, 자, 눈과 입도 완성이 되었어요. 자, 볼까요? 다리도 완성이 되었고, 자, 그런데 우리 돼지 꼬리가 없네요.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놓은 돼지에는 돼지 꼬리가 있었어요. 우리 꼬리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흙을 조금 떼어서 손바닥에 올려놓고 굴려서 길쭉한 흙줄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이 흙줄을 이렇게 돌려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때 주의할 거는 흙줄을 너무 오랫동안 밀면 흙이 말라서 갈라질 수 있어요. 자, 선생님 것도 갈라졌는데, 자, 이럴 때는 손으로 문질러 주거나 다듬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돼지 몸에 바로 붙일 거기 때문에 좀 갈라져도 괜찮습니다. 돼지 꼬리 붙일 곳에 물칠을 하시고 이렇게 살짝 눌러서 붙여주시면 돼지 꼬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엄마 돼지와 아기 돼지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엄마 돼지보다 아빠 돼지보다 엄마 돼지를 조금 더 작게 만드시고, 엄마 아빠 돼지보다 아기 돼지를 조금 더 작게 만드시면 표현이 잘 될 것 같습니다.